손석희, 도끼로 모기 잡으시게? 5.18 공청회와 태블릿 PC 토론회.
문재인 정권이 하나 잘하는 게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세금 쥐어줘서 초과 징수는 2017년, 2018년 차례대로 능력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2018년 세금 초과 징수액은 역대 최대 25조 4천억 원입니다. 한국사를 보면 대부분 민초의 난은 세금과 연관성이 깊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조만간 문재인 정권 역시 국민 봉기를 제대로 맞을 겁니다. 반하여 문재인 정권의 지지층을 형성하고 있는 20대에서 40대 실업률은 역대 최고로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지난해 4년제 대학을 졸업했으나 직장을 구하지 못한 실업자가 사상 최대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습니다. 대학 진학이 크게 늘면서 취업시장에서 대졸자의 경쟁력이 떨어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2월 5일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4년제 대학 졸업 이상 실업자는 33만 6천 명으로 전년 33만 4천 명보다 2천 명, 0.5% 증가했습니다. 이는 2000년 교육별 실업자 통계 집계 이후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한국일보는 취업자 변화를 기준으로 본 지난해 2018년 일자리 수는 9년 만에 가장 적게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뉴데일리는 실업률은 17년 만에 최고라며 연령별로 살펴보면 특히 경제의 허리에 해당하는 30에서 40대 고용지표가 큰 폭으로 주저앉았다며 지난해 40대 취업자 수는 2017년 대비 11만 7천 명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습니다. 박근혜 정권 시절과 취업자 수 비교표를 보세요. 당시 헬조선을 외치던 인간군상들은 지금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아마 쪽팔려서 숨어 지내고 있을 겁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 현실이 이런데도 아직도 대가리 깨져도 문재인 외치는 대깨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직도 문재인 지지율 보면 더 깨져봐야 정신 챙길 것 같습니다. 2월 8일 자유한국당 김진태, 이종명 의원이 주최하는 5.18 진상규명 대국민 공청회가 국회에서 개최됐습니다. 5.18 광주 항쟁에 북한군이 개입됐다고 주장해온 지만원 박사가 발제자로 나선 이날 공청회의 행사 초반 5.18 유족회 관계자의 들이닥쳐 항의하면서 공청회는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소동은 행사장 밖에서도 계속되면서 결국 경찰까지 출동했습니다. 이날 오후 2시 국회 대회의실에서 시작된 행사에는 시작 전부터 많은 인파가 몰려 행사장을 꽉 채웠습니다. 자리를 얻지 못한 상당수 참석자들이 계단에 앉거나 또는 행사장 바깥에 마련된 TV를 통해 중계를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이날 지역 일정으로 불참한 김진태 의원의 영상 메시지를 시작으로 같은 당 김순례 의원이 축사를, 이종명 의원이 환영사를 이어갔습니다. 김순례 의원은 한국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옥고를 치르게 했다는 점에서 반성해야 한다며 삐뚤어진 보수, 망가진 보수를 보수하고 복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종북 좌파들이 지금 판을 치면서 5.18 유공자라는 이상한 괴물 집단을 만들어내면서 우리의 세금을 축내고 있다며 가짜 5.18 유공자를 색출하자고 외쳤습니다. 이종명 의원 역시 5.18 광주항쟁의 북한군 개입은 과학적 사실이라며 북한군 개입 여부를 하나하나 밝혀나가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후 이완영 의원이 축사를 할 무렵 5.18 진실을 왜곡하지 말라는 피켓을 든 이들이 행사장에 들어와 행사 개최에 항의했고 양측은 서로 친일파, 빨갱이 등의 욕설을 주고받으며 격하게 맞섰습니다. 양측이 계단 위에서 몸싸움을 벌이면서 대형 사고로 번질 수 있는 아슬아슬한 순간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주최 측이 항의하는 이들을 강제로 끌어내면서 공청회는 예정대로 진행됐지만 행사장 밖에서는 계속 고성과 욕설이 오갔습니다. 결국 경찰까지 출동하고 한참이 지나서야 위태로운 대치가 끝이 났습니다. 예상대로 입으로 허벌나게 민주타령하는 좌파들은 한결같이 부들부들 떠는 논평을 내놓았습니다. 설훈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은 이날 오전 최고위원회의에서 한국당의 5.18 역사인식이 지만원의 망상에 기댄 참담한 수준임을 보여주는 것이고 역사 왜곡에 동조하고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5.18 피해자와 광주의 원혼들에 대한 심각한 모독 행위라고 말했습니다. 윤소하 정의당 원내대표도 이날 정론관을 찾아 5.18 영령들에 대한 모독이자 광주 시민들에 대한 모욕이라며 이런 행사를 개최하는 한국당이 제 정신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해당 기사의 한 네티즌은 유공자 명단 공개 안 하고 당시 사건들 이슈화 시키면 빼거리면서 제대로 반박을 못하고 희생자들에 대한 예우가 아니다. 개소리만 늘어놓죠. XXX들 제대로 예우받고 추모하려면 유공자 명단부터 공개해라라고 일침을 날렸습니다. 하지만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로 5.18 팩트 확산에 누구보다 앞장서야 할 나경원은 2월 9일 5.18 광주 민주화운동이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한 역사적 가치와 의미를 높이 평가한다며 좌파들에게 비유나 맞추며 5.18 북한군 개입설 수습에 나섰습니다. 우파 지지표 받아 좌파 눈치나 보며 좌클릭 행보 딱 보이시죠? 총선에서 대대적 물갈이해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한편 2월 8일 국회에서는 JTBC 태블릿 PC 특검의 필요성과 과제라는 이름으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16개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로 방송됐으며 200여 명 이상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 조원진 대한애국당 대표는 토론회 제목이 태블릿 PC로 마사지가 됐다. 진짜 이름은 가짜 태블릿 PC라며 특검을 통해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쓰레기로 덮여있는 거짓의 산을 벗겨보자. 그 시발점이 JTBC 태블릿 PC라고 주장했습니다. 조원진 대표는 이날 손석희 JTBC 사장을 가리켜 인과응보라는 게 무엇인지 손석희가 알게 만들어야 한다고 외쳤으며 손석희는 조만간 무너진다. 언론 방송을 무너뜨리면 권력은 자동적으로 무너진다. 좌파들의 벽이 무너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원진 대표는 탄핵 정국 당시 방송 종편에 나와 거짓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마녀 사냥했던 패널들을 용서하지 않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를 듣고 있던 청중들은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성창경 KBS 공영노조 위원장은 변희재 씨 구속을 가리켜 정권은 언론인을 구속시켰다. 언론 탄압 정도가 아니다. 우리나라를 북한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려는 것 아닌가라며 현재 대한민국 언론은 미쳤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박 대통령 변호인단 출신의 도태우 변호사는 태블릿 PC를 가리켜 이것이 요물처럼 세상에 나타나서 탄핵으로 이어지는 광풍의 입구가 됐는데 실체를 밝히는데 여러 어려움이 있었다. 처음에 비해 지금 많은 증거들이 나오고 있다고 주장한 뒤 국민 선동이 이루어지던 당시 태블릿은 최모 여인이 대통령을 인형처럼 조종했다는 이미지를 덧씌우기에 가장 적절한 구조물이었다며 최순실 태블릿 PC가 JTBC와 검찰의 합작품이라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박대출 자유한국당 의원 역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사기 탄핵이다. 출발이 거짓으로 시작됐는데 그게 어떻게 혁명일 수 있겠느냐고 주장했습니다. 최순실 태블릿 PC라고 하니 또 손석희가 자동적으로 연상이 되네요. 폭행과 배임, 손석희 사건은 아주 단순합니다. 또한 모두 증인이 확실하고 녹취록과 문자메시지 등의 증거도 확실합니다. 하지만 무엇 때문인지 손석희는 일개 프리랜서 기자를 상대로 초호화 변호사단을 구성했습니다. 심지어 손석희는 자신이 진행하던 뉴스룸에서 그렇게 전관예우라고 욕했던 검사 출신 변호사까지 포함시켰습니다. 손석희 변호에 나선 이들이야 대충 변호하다. 손석희 돈이나 빼먹으면 그만이겠지만 어차피 재판은 못 이길 거 알면서 변호해주는 걸로 보입니다. 손석희가 이렇게 많은 변호사를 고용한 건 김웅 기자를 심리적으로 압박하려는 의도일 것입니다. 그동안에 공개된 녹취록과 핸드폰 문자메시지 등을 종합해보면 이 사건은 판사가 미치지 않는 이상 거의 100% 김웅 기자의 승리로 보입니다. 손석희가 김웅 기자가 협박, 공갈했다는 부분을 김웅 기자처럼 물적 증거를 내놓고 증명하지 못한다면 말이죠.
동아일보는 아주 친절하게도 손석희와 김웅 기자 사이 오간 대화 내용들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도했습니다. 손석희가 일개 기자 상대로 매머드급 변호인단을 구성한 소식을 두고 SNS 유명 논객 한정석 씨는 아니 동승녀가 있었나 없었나는 법적 쟁점이 될 문제도 아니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런 걸 가지고 협박한 놈이 불리한데 무슨 변호사를 10명이나 그것도 장기전? 동승녀 없었음을 입증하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건가? 아니면 있었을지도 모르는 동승녀가 절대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밝혀지면 안 된다는 건가? 모기 잡는데 도끼 들고 설치는 거 보는 것 같네라며 조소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전당대회를 예정대로 2월 27일 강행한다고 결정하자 이에 홍준표 전 대표, 오세훈 전 서울시장, 심재철, 정우택, 주호영, 안상수 의원 등 6명은 특정인 옹립을 위한 절차라 반발하며 전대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이런 소식을 접한 김진태 의원은 입장문을 통해 전당대회 보이콧? 그만 징징거리고 들어오기 바란다. 할 만큼 했다. 들어와서 제대로 경쟁해보자. 이제 와서 이렇게 빠지면 제일 서운한 사람은 나다. 특정인을 위한 룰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2년 전 대선 경선 때 홍준표 한 사람을 위해 룰을 정한 적은 있었다. 난 그것도 참고 견딘 사람이다라고 일침을 날렸습니다. 이건영님, 구독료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라의 TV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